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뽀삐, 뽀삐 어디 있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안나야, 왜 울고 있어?
뽀삐를 못 찾겠어.
어? 아하, 내가 찾아줄게. 폴리폴리 출동이야. 고고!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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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까꿍.
삐뽀 삐뽀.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빨리 가봐야겠다. 삐뽀 삐뽀 삐뽀. 어? 아기가 울고 있네. 안나가 찾는 강아지인가?
Oh yeah.
안나, 안나, 내가 강아지 찾아왔어.
우와, 고마워 강이. 덕분에 강아지를 찾았어. <laughs>
Bye-bye.
사라졌잖아? 이건 우리 강아지 뽀삐가 아니야.
어? 삐뽀 삐뽀. 어? 뭐야? 꼬리가 있잖아. 강아지 꼬리인가? 슉. 어? 아! 뱀이잖아! 아, 무서워! 삐뽀 삐뽀 삐뽀. 어? 뭐야? 어? 이번엔 진짜 강아지 꼬리인 것 같아. 안나, 안나, 내가 찾아왔어. 자.
우와, 이번엔 털도 복슬복슬한 게 진짜 뽀삐인 것 같아. 고마워 강이. 꿀? 뭐야, 뽀삐가 아니라 돼지였잖아? 강이, 이것도 내 강아지가 아니야.
어? 강아지가 아니라 돼지였잖아. 미안해, 안나. 도대체 강아지는 어디 있는 거야? 강이. 어? 폴리야, 왜 그래?
등이 간지러워.
뭐라고? 어? 아! 아! 거미잖아! 아이, 떨어져! 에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휴, 다행이다.
안나, 못 찾았어.
그럼 나 이제 우리 뽀삐를 못 보는 거야? 어떡해!
응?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어? 강아지가 여기 있었잖아. 다행이다.
이번엔 진짜 뽀삐야. 정말 고마워, 강이.
우와, 동물도 엄청 멋있다. 오. 우와, 나도 저런 호랑이랑 코끼리랑 같이 살면 엄청 재밌겠다. 너무 졸리다. 자러 가야겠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응? 문 밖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빨리 나가봐야겠다. 어? 어? 호랑이잖아! 도망가자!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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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야? 갑자기 우리 집에 왜 호랑이가 있는 거야? 호랑이가 다 지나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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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떼다! 으아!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이렇게 동물들을 피해서 도망만 다닐 수는 없어. 방법이? 아하! 히어로로 변신해야겠어. 변신! 짠! 헐크 변신 완료! 응? 동물들도 이 헐크가 무서워서 도망가겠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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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역시 동물들도 이 헐크 히어로한테 너무 무서워서 도망갔구나. 이건 또 무슨 소리지? 어?
까꿍.
어? 치타잖아. 치타. 아, 도망가자. 으아! 으아! 여긴 없겠지? 그런데 도대체 동물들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
까꿍.
어? 아이 참! TV를 켜놓고 갔더니 TV에서 동물들이 나오고 있잖아. 안 되겠다. TV부터 꺼야겠어. 리모컨. 여기 있다. TV를 삑. 후, 됐다. 후, 이제 됐겠지? 아, 맞다. 아, 치타는 어떡하지?